명목상으로는 성전을 유지보수하고 또 성전에 일하는 사람의 월급을 주면서 이 가장 중요한 성전에 필요한 재원을 충당하는 세금인데요. 그래서 만 이십 세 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반세겔을 내야 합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 당시에 대제사장을 비롯한 이 사두개파 사람들의 주머니를 채우는데 쓰이는 돈으로, 어, 재원으로 쓰였던 것이 바로 이 성전세입니다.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, 예수님께 이 성전세 내야 됩니까? 그랬을 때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성전세 내면 다 저, 어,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배만 불리고 자기들의 주머니만 채우는 돈인데 안 내도 된다, 이런 개념들이 많았거든요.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지금 성전세를 내고 계세요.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사실 그 본문에 보면 이미 내셨어요. 이미 내셨는데 사람들이 안 낸 것 같다고 지금 또 온 겁니다. 그러자 예수님이 또 내셔요. 그러니까 이중으로 내 성전세를 내시면서까지 나는 세금을 꼬박꼬박 잘 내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계신 것이죠. 그래서 예수님은 나라를 사랑하는 것하고요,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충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지 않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